아빠. 이번에는 오빠.
오빠. 이번에는
이번에는
언니.
언니. 마지막 남았다.
아가.
아가. 이야, 준이 다섯 손가락에 꽉 찼네. 엄마는 하나만 해야지. 뿅뿅뿅뿅뿅뿅. 준아, 안녕. 준아, 아이고.
엄마, 엄마, 우리 같이 놀이터 갈래?
음. 뭐하러, 놀이터?
응.
뭐, 뭐 하고 놀고 싶은데?
나 모양이하고 엄마는 이거 타.
아, 준이 그네는? 그네랑 시소는 누가 탈까?
나야, 나랑.
주은이랑 타? 아빠는 그럼 뭐 타라고 할까? 와! <laughs> 예! 옳지! 다 꺼낼 거야?